점수 잡는
Hackers.
Fame.
Fame. 어, 이 사람 되게 유명한가 봐. 막 뒤에 보니까는 어, 카메라맨이 막 찍고 있고 연설을 하는 거 있고, 그죠? 그죠? 자, 이 사람은 fame을 갖고 있는 사람이죠. 유명세를 갖고 있는 거, 명성. Fame. 여러분, name 하고 비슷해요. 이름을 떨치는 거예요. Name, fame. 그죠? 명성과 평판이 fame이에요. She used her fame. 그녀는 자기의 명성을 use, 사용했대, 이용했대. To raise money. 뭘까요? 이 raise는 여러분 모으다로 썼어요. 돈을 모으기 위해서 for children in need. 아이들을 위해서인데 in need니까 도움 속에 있는 아이들이야. 즉 도움이 필요한 아이들을 children in need 그런 거예요. 도움이 필요한 아이들을 위해서 돈을 모으려고 유명한 사람이 앞장서서 어, 절 보고 여러분 돈을 모아주세요 했던 모양이죠. 자, 이때 fame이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자, fame의 형용사 어떻게 생겼을까요? 유명한, famous. 이것도 알아두기. 그래요. 파생어 famous, 유명한. 다른 말로 잘 알려진 해볼까요? Well known. 이렇게 또 하나 기록해 놓기. 유명한. 좋아요.